안녕! 세상에서 제일 최고의 발레리나 줄리예요.
안녕, 스텔라랄랄랄라 스텔라예요.
안녕, 케빈이에요.
케빈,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오늘은 거짓말쟁이를 찾아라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Let's go! 거짓말쟁이를 찾아라 게임은 똑같이 생긴 음식이 여기에 두 개 나올 거예요. 루시가 골라서 하나를 먹을 건데 하나는 맛있는 거고 하나는 이상한 맛이 나는 거예요.
어.
그럼 루시가 맛있는 걸 먹었는지 이상한 맛이 나는 걸 먹고 있는지 두 명이 맞추면 되는 거예요.
어.
알겠죠?
음.
과연 맞출 수 있을까?
음식 문제는 줄리가 잘 맞출 수 있을 거야.
<laughs> 자, 그럼 첫 번째 음식 주세요! 어, 이거는
색깔 달랐는데? 파스타?
냄새가 왜 하나가 불땡볶음면 냄새가 나지? <laughs> 저 이거 하겠습니다.
와우. 음.
많이 먹어봐요.
많이 먹어요, 루시. 오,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있다.
우와.
진짜?
음!
근데 줄리가 생각했을 때는 루시 매운 걸 먹으면은 막, 막 이거를 이렇게 어, 엄청 해요.
음.
근데 또 색깔을 보면은 저는 안 맵다 할게요.
그쵸? 색깔도 우리 루시
안 맵다.
매운 거 할게요. 네, 지금 루시는 지금 참고 있어요.
매운 거 오케이.
자, 시간 땡! 정했죠?
네.
매운 걸 먹고 있다, 손. 안 매운 걸 먹고 있다, 손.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아! 맵지?
와, 진짜 매워.
와, 루시 대단해.
땀나는 거 보여요? 아, 진짜 매워. 와, 그럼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게임은 스텔라의 승리!
예!
그럼 이 라운드로 가볼까요?
맛있는 거 주세요.
줄리 배고팠나 봐.
맛있겠다!
완전
꽉 찼어. 아, 근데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와, 감쪽같이 해놨다.
우와, 진짜 똑같아.
이거 어떻게 고르지?
오늘 핑크 옷을 입었으니까 핑크색 접시를 고르겠습니다.
응, 오케이. 맛있겠다.
와사비인데 이거?
그렇게 맛있어? 눈에 조금 뭐 눈물이 나는데. <laughs>
아, 진짜 맛있어.
루시는 와사비가 안 들어있다.
응.
스텔라는 와사비 들어, 들어, 들었어요.
자, 정답은 뭔가요, 줄리? 예!
대박!
Yes, yes, yes.
오,
진짜 맛있는 거예요?
진짜 맛있어.
대박.
먹어볼게요.
응. 언니 틀렸으니까 이거 한번 먹어봐요.
각자 자기가 고른 유부초밥을 먹어볼게요.
오케이.
이게 연기가 되는지 과연?
와! 응, 봐봐. 저 이거 보여줘요. 아! 다음 음식 주세요!
스텔라 뭐지?
어, 맛있겠다.
어? 스텔라 남겨줘요.
맞아.
<laughs> 근데 소스가 두 개인 걸 보니까 소스가 복불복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스텔라 먹어주세요.
오케이. 스텔라는 이거 써서 할 거예요.
오케이, 알았어요. 안쪽. 아, 저거 케찹이다.
어. 아, 케첩이다.
케찹이다, 케찹!
진짜.
케찹이 제일 좋아! 떡볶이 매워, 감자도 매워, 케찹이 제일 좋아!
지금 들켰다는 표정이야.
먹지는 말고 이쪽 소스에도 감자를 묻혀봐요, 이렇게.
응.
농도를 봐야겠어, 소스 농도를.
아, 케첩, 케첩, 케첩이다. 케첩이야. 음, 맛있어. 스텔라는 안쪽 거 먹었으니까 케첩이야, 케첩.
자, 그럼 결정을 할게요.
네.
스텔라가 먹은 안쪽 소스가 줄리는 맵다, 안 맵다?
안 맵다. 케첩이다.
맵다로 할게요.
안쪽 거야?
네, 맵다.
진짜? 케첩.
직접 가서 찍어 먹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자기가 아, 매운지 안 매운지? 아, 맛있어. 졌네.
아, 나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
응.
그쵸?
어! 이렇게 해서 스텔라 일 라운드는 줄리의 승리! 자, 일 라운드 세 게임 결과 일 대 일 대 일 이렇게 됐죠? 이 라운드에서 승부를 낼 건데 맞추면 일 점을 얻고 틀리면 일 점 깎여요.
응?
알겠죠?
아.
자, 그럼 이 라운드 시작해볼까요?
응?
루시 음식 주세요! <laughs> 눈빛 왔어요. 왼쪽 주세요, 왼쪽.
느낌 왔어, 벌써.
어때?
아우, 시원해. <laughs> 줄리는 레몬즙 하겠습니다. 레몬즙.
스텔라도 레몬즙.
저거는 딱 왔을 때 색깔부터가 레몬즙이었어.
맞아.
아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어볼래요?
와, 진짜 맛있다. <laughs>
나도 해볼래.
스텔라!
나도 해볼래.
레모즙 씨에프, 레모즙 씨에프, 큐!
오케이. 와, 세상에서 노랑 노랑.
세상에서 엘리?
자, 그럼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이 대 일이고 다음 게임으로 가볼까요?
어?
디저트?
뭐야?
디저트?
뭐야 이게? 와.
아, 커피! 와우. 어, 좋겠다.
네.
대박. 이거는 구분을 할 수가 없어. 이거 운이야, 운.
줄리는 왼쪽 거 하겠습니다.
음, 음.
아, 커피 맛이 알죠? 진짜 맛있는데?
줄리가 원래 짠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딴 거 진짜 못 먹어요, 줄리가.
아니.
어, 이거 헷갈린다.
둘 다 맛있어.
루시는 정했어요.
스텔라도 정했어요.
루시는 줄리가 먹고 있는 커피가 소금 커피라고 생각합니다. 소금 커피.
스텔라도 이상한 커피, 소금
음.
오!
커피.
그럼 둘 다 소금 커피예요?
어, 맞아.
자, 정답은 뭐죠?
맛있는 커피.
어? 진짜? 대박!
볼까요?
오, 맛있어.
왜? 진짜 맛있죠?
맛있어.
진짜 맛있다니까?
음, 완전 소금이야, 소금.
왜, 왜, 왜? 아! 한 번만 먹어봐요.
스텔라 음식 주세요. 우리 스코어를 한번 정리해볼까요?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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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일단 줄리는 이 점.
루시 빵점.
스텔라 일 점.
오! 영, 일, 이예요?
어, 좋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잠깐만. 루시가 꼴등을 안 하려면 루시는 맞추고 줄리는 틀려야 돼요.
음. 음.
줄리 잘 부탁해요.
어렵죠?
<laughs> 자, 스텔라 준비됐나요?
됐어요. Where is my dessert?
오!
와우!
스텔라 디저트 주세요!
오케이.
아, 이거 쉽네.
음. 근데 색깔 똑같은 거예요. 그쵸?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스텔라 왼쪽.
아, 어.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다크 초콜릿은 약간 씁쓸한데.
음.
먹어볼게요.
네.
음, 맛있어.
음. 아니, 잠깐만, 이거 쓴 초콜릿 같은데? 스텔라, 이거를 맛을 한마디로 표현해주세요. 한 문장으로 맛이 어떻다?
최고. 진짜? 진짜 맛있어.
아, 이거 헷갈리는데? 제일 어려운데?
줄리는 다크 초콜릿 하겠습니다.
밀크 초콜릿 하겠습니다. 정답은 뭐죠? 예! 와!
자존심에 스크래치 났어.
진짜 맛있어.
진짜?
응.
어, 그러면은 아까 그 스텔라가 고르지 않은 다크 한 번만 주세요.
음, 너무 똑같은데? 아, 조금,
근데 색깔이 거의 비슷해요.
어, 맞아. 조금 진하긴 한데.
조금 진하긴 한데
음.
맛있네.
음.
루시 어디 가요?
<laughs> 루시도 어디가?
이건 하나도 안 달아요.
맞아. 그러면 스텔라의 두 번째 라운드 루시가 승리!
루시의 승리!
안녕!
루시,
줄리.
스텔라라라라라 스텔라예요. <laughs>
우리는 참 거짓말을 못한다, 그죠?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도 정직하게 지내도록 해요.
음.
좋아.
그럼 친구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